조선의 부와 권력이 흐르던 경강. 모든 것이 평온하던 그 강 위에 피 한 방울이 떨어진다. 이건 경강이 썩기 시작했다는 신호야. 왈패로 전락한 장시율, 배신의 상처를 안고 돌아온 사내. 그의 분노는 불처럼 거세고 복수의 칼날은 이미 벼려져 있다. 상단의 여주인 최은, 그는 그녀에게 기회이자 위험이었다. 그리고 정의만을 믿는 포도청의 정천, 두 사람의 거짓과 진실 사이에서 흔들린다. 밤마다 강 위로 떠오르는 시신, 사라진 금괴, 그리고 모두가 감추려는 단 하나의 진실. 이 탁류 속에는 왕조를 뒤흔들 비밀이 숨어 있다. 누군가는 그 진실을 지키려 하고 누군가는 그것을 이용하려 한다. 경강의 물결이 점점 붉게 물들기 시작할 때 그 피의 근원을 향한 싸움이 지금 시작된다.